태초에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어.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하셨지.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했어. 그런데 인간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단의 말을 들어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지. 그래서 인간에게 찾아오는 문제가 있었어. 그것은 바로 불신자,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야. 첫 번째로는 마귀 자녀야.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운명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었어. 두 번째는 우상숭배야. 운명에 빠지면 우상숭배를 하게 되어져. 우상숭배는 정연아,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나 아니면 먹는 것이나 자는 것이 하나님보다 우선순위가 되어지거나 더 좋아하게 되어진다면 그것은 우상숭배라고 할 수 있어. 세 번째는 마음 정신 문제야. 우상숭배를 하게 되어지면 마음 정신 문제가 올 수밖에 없어. 네가 가지고 있는 마음 정신 문제는 주로 손톱을 물어뜯는다거나 아니면 고개를 흔드는 습관도 마음 정신 문제에 포함이 돼. 그리고 네 번째는 육신 질병 문제야. 육신 질병, 너의 육신 질병 문제는 살이 찐 거나 식도염이 걸린 것도 육신 질병 문제라고 할 수 있어. 마찬가지로 마음 정신 문제에 걸리게 되면 육신 질병 문제도 오게 되어 있어. 다섯 번째는 내세 문제야. 이 문제를 다 겪어도 죽어서도 끝나는 것이 아니야. 이것은 바로 지옥에 가게 되어지지. 그리고 여섯 번째는 후대 문제야. 네가 겪었던 이 다섯 가지 문제들이 그대로 후대에게 대물림되어져. 그래서 인간은 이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종교나 선행, 철학이나 과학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 하지만 안 돼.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런 우리 인간을 너무 사랑하셔서 보내신 분이 있었어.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야. 예수님은 그리스도셔. 이 그리스도에는 세 가지 직분이 있는데 첫 번째는 참 선지자. 참 선지자는 하나님이 인간과 하나님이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 그리고 참 제사장은 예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흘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셨지. 그리고 참 왕은 우리를 속이는 사단의 머리를 깨셨어. 그래서 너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이 세 가지 직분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사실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어. 영접할래? <laughs> 자, 그럼 이제부터 내 기도를 따라해봐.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 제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저의 마음속으로 들어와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현아, 너는 이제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 너는 하나님 자녀의 일곱 가지 축복을 받게 된 거야. 첫 번째로는 하나님 자녀야. 네가 영접을 하고 구원을 받음으로써 운명에서 벗어나게 된 거지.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 내주 인도야. 성령 내주 인도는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고 네가 가는 길을 인도하신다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는 성령 역사와 기도 응답이야. 성령께서 내가 하는 행동마다 역사하시고 나 기도를 하면 응답을 해주신다는 거야. 그리고 네 번째는 흑암 결박이야. 어, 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한다면 흑암은 결박되어져. 다섯 번째는 천사 도움이야. 천사 도움은 너에게 천군 천사가 동원된다는 거야. 천군 천사가 동원됨으로써 너의 주위를 지켜주는 거지. 여섯 번째는 천국 시민이야. 원래는 네가 운명에 사로잡혀서 내세 문제처럼 지옥에 갈 수밖에 없게 되는데 넌 이제 천국에 갈 수밖에 없는 시민이 되어진 거야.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세계 복음화야. 내가 너에게 전달했던 이 복음을 네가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할 수 있는 축복이야. 어, 네가 앞으로 하나님 자녀의 일곱 가지 축복을 누리게 된다면 다른 사람, 어, 다른 사람에게 내가 너에게 전달했던 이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전도자가 되길 바랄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구원의 길을 하면서 느꼈던 점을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 구원의 길을 하면서 느꼈던 점은 제가 이거를 나 자신에게 한다는 방식으로 구원의 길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저 자신의 문제를 다 알고 이렇게 구원의 길을 전해보, 전해보니까 저랑 제일 가까운 사람일 수 있는 그런 아빠에게도 이 구원의 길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른들보다 저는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희망을 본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백안수 집사님 다 저 두 밑인데 <laughs> 점심에 어디 가고 없어요. 불신자들이나 뭐 사람들 그러잖아요. 먹는 데서 정난다. 근데 힘이 없는지 어쩐지 우리 백안수 집사님이 두 분 이렇게 모시고 손 아래인데 모시고라는 말이 좀 그런가. 같이 밥도 먹고 모임도 같이 가고 포럼도 같이 하고 해야 되는데 영적인 힘이 없어서 그런가 봐요. 백안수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우리 정영인 렘넌트 구원의 길 어, 잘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우리 다음에 예도입니까? 예도, 어, 그 다음에 이제 하민이, 지민이, 시원이 이렇게 순서가 되는데, 그래서 초등학생까지 어, 기대가 되고요. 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다음에 할 때는 뭐 성경 구절도 쓰고 성경 구절도 이제 외우고, 어, 구원의 길 이건요 어, 완전 복음이기 때문에 에, 여러분 자신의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 마음 문제, 육신 문제 치유되고요. 이걸 계속하면 어, 그 다음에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문제 있잖아요. 문제. 문제 해결되고 치유됩니다. 어, 그리고요, 기도응답됩니다. 예, 그래서 어, 성경 육십육 권입니다. 이렇게 짧게 어, 요약이 되어져 있지만 성경 육십육 권이에요.
어, 저도 예전에 이거 몰랐거든요. 신학 뭐 다니고 목사 안수 받았어도 몰랐어요. 다락방에 들어와가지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성경 육십육 권 늘 봤는데 예, 몰랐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어, 우리 어른들보다 수십 배, 수백 배 아마 응답의 자리에 이렇게 서서요, 세계복음화 주역으로 쓰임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우리 예도하는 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하민이 위해서, 또 지원이, 시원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냐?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니까 우리 중직자들이 렘넌트만큼 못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아, 우리 그 어, 한나가 안 한 거 같네. 한나가 구원의 길. 그래서 시원이 하고 난 다음에 한나부터 이렇게 이어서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주께서 역사하시사 구원의 길을 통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축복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문제와 사건과 일 놓고 구원의 길을 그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영생 얻을 자, 구원 얻을 자를 놓고 전도 대상자를 놓고 구원의 길을 그릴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길과 모든 문을 열어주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미래에 대한 응답과 축복을 놓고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길을 그릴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이제 아버지 하나님 강의할 우리 예도 렘넌트, 또한 하민이, 지민이, 지원이, 또한 우리 한나 렘넌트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새 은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지혜와 지식의 문을 열어주시사 준비하는 과정 속에 복음 각인되어지고 뿌리 내려지고 체질되어지게 하시사 복음 내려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 누리게 하시고 응답의 자리, 축복의 자리, 성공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서 주님의 손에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과 최고의 찬양을 받으시고 이 예물 쓰이는 것마다 흑암 문화, 타락 문화, 귀신 문화, 흑암 경제 무너지게 하시고 모든 종교 우상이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며 오늘 예물 드린 손길에 축복하여 주시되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축복하시고 말라기 삼 장의 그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전도 현장에 나갑니다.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주의 손이 함께하고 주의 은혜가 보여지는 축복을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준비되고 예비된 영혼 만나게 하시고 영생 받기로 작정된 영혼 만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전도 제자의 만남의 축복을 주께, 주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인도 교통 충만케 하심의 역사가 오늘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통해서 아버지 영원한 사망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건진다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중한 역사가 오늘 현장에서 나타나고 증거되어지고 보게 하여 줘, 보기를 원하는 안디옥교회 모든 성도 중직자들 렘넌트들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